얼마 전에 제가 정맥주사를 놓을 때 피부 고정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강조하고 싶어 올린 영상이 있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이번 영상에서 풀어가 볼 건데, 과거에 교육되었거나 현재 교육되고 있는 정맥주사 방법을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영상으로 잠깐 보시죠. 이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썼고 지금 현재 쓰고 있나요? 누구는 최근에 양손으로 바뀌는 추세인 것 같다. 누구는 몇 년 전부터 바뀌었다. 10년 전부터 이렇게 하고 있었다. 아니다. 여전히 한 손으로 하고 있다. 엇갈린 반응에 단정 짓기는 어렵더라고요. 양손을 쓰는 방법이 옳고 한 손은 무조건 틀린 것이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런 입장도 있는데, 지금 일하고 있는 현실에 대입해보고 어떠한 합의점도 없이 무조건적으로 틀린 것인지 보다 나은 대안은 정말 없는 것인지 그런 걸 고민해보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화두에 오른 이 한 손으로 튕기는 방법, 이론적으로 오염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론과 실제가 다를 때도 있잖아요. 여기서 제가 의문을 제기하는 부분은 한 손으로 튕기는 방법을 씀으로 인해 정말 오염이 발생하고 그 오염으로 인해 잠재적이 아닌 실제로 감염률의 차이를 보였는가에 대한 어떤 연구된 데이터, 그런 것이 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누구는 무식한 소리 한다, 못 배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논리적으로 타당하다 하더라도 구체적인 연구 결과에서는 이론과는 다른 그런 사례들을 간간히 찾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의문을 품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세상 모든 것에 의문을 품고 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부분은 의문 정도는 가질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연구가 행해져야 할 만큼 한 손으로 주사를 놓는 방법이 임상에서 어느 정도 쓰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조사하며 좀 더 자세히 찾아보고 싶었죠. 몇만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입원 기간이나 환자의 연령, 건강상태나 면역상태, 정맥주사를 일반 반창고에 고정했냐, 멸균 필름으로 했냐, 피부 소독제는 무엇을 썼고 피부 소독 방법은 어떻게 했냐, 이런 변수들과 함께 대조군을 연구하며 조사된 데이터가 있나 찾아봤는데 쉽게 찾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반론할 수도 있겠죠. 애초에 이론적으로 틀린 것인데 그걸 왜 연구하냐, 연구의 필요성 자체가 없어서 데이터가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반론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대로 그래도 연구의 필요성은 있을 거예요. 먼저 이 두 가지 방법이 실제 임상에서 어느 정도의 비율로 사용되고 있는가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알기 어려워요. 그저 여러 정황을 참고 삼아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이죠. 제 주변만 보고 판단했을 때 대부분이 한 손으로 튕겨 넣는 방법을 썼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제 경험에서는 한 손을 이용하는 방법을 많이 봤습니다. 과거 여러 영상을 올렸지만 방법 자체의 문제를 제기받은 경험도 없었고 대학병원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도 부족한 것 같아 보여 커뮤니티 투표를 이용해 조사를 해보려고 올렸는데 74대 26 비율이 나왔어요. 여러분은 이 결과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이 결과를 보고 든 첫 생각이 한 손을 이용하는 사람이 많다기보다 양손을 쓰는 비율이 생각과 달리 많구나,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부의 사례지만 제 경험과 대학병원에서 올린 교육용 영상 그리고 이 투표를 본다면 결코 적은 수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두가 유튜브를 보고 정맥주사를 배우는 것도 아니고 모든 의료 종사자가 유튜브를 보고 그리고 모두가 댓글을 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중에서는 침묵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댓글로 의견을 표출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할 수 있다고 생각해본다면 전수조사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판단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지만 적어도 조사하고 연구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할 만큼 한 손가락으로 튕기는 방법으로 정맥주사를 하는 비율이 무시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정맥주사할 때 양손을 써야 하는 이유가 뭐냐? 알고 계시겠지만 contamination이라고 하는 오염, 이 오염에서 오는 감염 문제 때문이라 하는데 문제가 되는 이 부분을 허브라고 불러요. 우리가 정맥주사를 할 때 손 씻기, 손위생을 하지만 완벽한 멸균 구역을 만들고 멸균 장갑을 착용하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액을 연결할 때도 터치하는 이 허브 바깥 부분 말고는 안쪽을 포함한 어느 부분에도 손이 닿아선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허브 부분 바깥 부분에 닿아선 안 된다. 얼핏 알고는 있지만 저는 이 표현이 다소 생소하게 느껴졌어요. 요즘 교과 전공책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모르지만 2011년도 전공서적에는 이 내용에 대한 언급이 없고 정보를 여러 방면으로 찾아보아도 바로 나오는 그런 내용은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학습을 하면서 그럴 것이다 그렇게 유추해낼 수 있는 부분이지 직설적으로 언급된 부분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카테터를 삽입하는지, 손가락으로 튕기는지, 양손으로 잡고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아는 것처럼 누구는 이론을 배우면 그 정도는 응용해서 유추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책에서 처음 배울 때는 이런 아주 기초적인 부분의 디테일도 중요하거든요. 이론적인 정보들을 취합해서 비판적 사고를 통해 고민해보면 어느 정도 추론이 가능한데, 정맥주사할 때 허브 부분에 닿아서는 안된다, 정맥주사를 넣을 때 양손을 이용해야 한다는 식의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이 바로 언급된 그런 내용은 찾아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전공서적의 내용적인 부분의 디테일을 보면 질병이나 다른 술기나 기타 여러 방면에서의 이론이나 내용은 굳이 몰라도 될 것 같은 그런 부분도 보다 디테일을 살려 섬세하게 나열해놓은 부분이 있지만, 왜 이런 중요한 부분에서 그런 디테일이 보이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최근 전공서적에는 이런 내용이 추가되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긴 했지만요. 제가 11학번 그때 전공서적을 샀으니까 많이 오래전이긴 해요. 한편으로는 이때 배우지 못하면 이때 배웠던 지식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마치 빠른 시대 변화에서 생긴 지식의 불일치에서 나오는 조부모, 부모, 자식 세대 간 소통에서 생길 수 있는 갈등같이 말이죠. 내가 스스로 찾아보지 않아도 알아서 매번 새로운 의학 정보들이 들어오고 적용되는 대형병원 또는 그 이하 그런 의료와 간호를 추구하는 곳이라 한다면 자신의 지식 수준이 시대의 변화에 맞게 성장하며 가치와 기준이 바뀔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곳에 있다고 한다면 새로운 정보들을 배우려 노력해야 할 거예요. 애초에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변화하고자 그런 노력을 하기 위해 마음먹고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많을까 싶기도 합니다. 스스로 공부하며 발전하고자 한들 어디서 그런 정보들을 알아볼 수 있으며 그나마 접근성이 좋은 보수교육으로 그 부족한 부분을 충분하게 메꿔줄 수 있을까? 교대 근무를 소화해내며 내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개개인의 차원에서 새로운 것을 스스로 찾고 배우고자 하는 노력을 실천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새롭게 익힌다 한들 일터에서는 여전히 매뉴얼을 개선하지 않고 개선시키고자 에너지를 쏟아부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나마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보니까 2017년에 나온 병원 간호사의 정맥주사 가이드라인 무려 100페이지가 넘는 자료입니다. 6년 전이긴 한데 공식 홈페이지에 그 이후로 개정돼 배포된 건 찾지 못했습니다. 6년 전 가이드라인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가져와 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세 보기 링크를 통해 전문을 보시거나 영상을 잠시 정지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맥주입요법 간호실무지침 권고안 요약본에 있는 항목에서 뒤에 상세히 서술된 내용들을 읽어보면 맥락상 중심정맥 위주의 내용인 듯한데 또 말초정맥에도 적용되는 것이다 이야기하면 그렇게 해석도 가능하지 않을까, 양립할 수 있도록 서술해 놓은 것 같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이 100페이지가 넘는 내용 중에 그냥 직설적으로 구체적으로 삽입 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방법을 써야 한다, 이렇게 서술된 내용은 찾을 수 없었고 허브를 만지지 말라는 내용을 시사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지만 그걸 바탕으로 추론하여 한 손으로 튕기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결론을 도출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이론적인 접근을 하자면 한 손가락으로 하는 것은 오염이 맞고 그것으로 도출해낼 수 있는 결론은 한 손을 이용해서 하는 것은 오염의 위험이 있다는 것, 혹시나 난독의 문제로 놓칠 부분이 있을까 삽입, 접촉, 감염, 오염, 허브 이 키워드로 한 번씩 다시 찾아서 봤는데 내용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럼 지금쯤 드는 의문은 이런 감염에 대한 위험이 있는데 왜 한 손가락으로 튕기는 방법을 여전히 쓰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과거에 그렇게 배웠고 새로운 정보 유입 없이 그대로 전해준 이유도 있겠고, 손위생을 하는데 오염이 정말 존재하는지 의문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의문을 바탕으로 자신이 처한 현재 상황, 업무에 적용해 봤을 때 한 손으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수도 있고, 저처럼 인사이트 없이 영상을 제작해서 유포하는 사람 때문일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는 잘못된 정보 전달로 인해 죄송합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제가 생각지 못하는 여러 이유가 있겠죠. 제가 간간히 언급했었던 과거에는 통용되었던 지식이 현대에 와서는 통용되지 않는 그런 것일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주인공이 저였습니다. 저는 정맥주사가 능숙해지면 한 손으로 하는 게 정석인 줄 알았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학창시절 정맥주사 술기 시험을 하는데 양손으로 하면 감점을 주거나 한 손으로 해라 하는 그런 기준도 있었는데, 이런 경험을 비춰볼 때 당연한 것인 줄 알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조차 못했나 싶습니다. 물론 그 시절의 누군가를 탓하기 위함은 아닙니다. 단지 왜 이런 상황이 왔을까 싶은 정도예요. 그런데 최근 누가 오염의 문제가 있다 이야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싶었던 거죠. 저 같은 경우가 없게끔 정보를 전달하는 어떤 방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 가장 쉬운 해결 방안이 있어요. 이건 뒷부분에 상세히 다루기로 하고, 한 손으로 튕기는 방법이 능숙한 입장에서 고민해본 이 방법의 단점은 이론적으로 오염이며 그로 인한 감염의 위험이 있다. 그거 외에는 단점이 생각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오염과 감염이라는 하나의 단점이 간호학 분야에선 어떠한 기준을 바꿀 만큼 아주 큰 문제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감염 문제로 인해 방법을 바꿔 양손으로 하게 되면 어떤 문제에 직면할 수 있을까요? 응급실에서 다양한 환자를 만나며 어림잡아 2만 명 이상에게 18게이지, 24게이지 바늘을 주사해본 경험에 비춰볼 때 상대적인 관점에서 양손으로 조작하는 시점에 환자의 주사 부위를 고정 못하는 순간이 생길 텐데, 그로 인해 생기는 피부 고정 문제, 그로 인한 주사 실패율 증가, 그리고 환자와 의료 종사자의 안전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문제보다 오염과 감염이 더 중요한지, 정말 그 오염과 감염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맞는지, 존재하더라도 유해할 정도로 유의미한 통계가 있는지, 어떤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며 어떤 게 더 중요시되어야 하고 어떤 것은 후순위에 해결해도 되는 문제고, 그런 판단을 자주 내리는 걸 봐왔고 어느 순간엔 제가 내리기도 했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감히 판단 내리기가 쉽지 않네요. 권고안의 한 부분에서는 무균술이 철저하게 지켜지지 않은 상황에서 삽입된 정맥관은 응급 라벨을 부착하고 24에서 48시간 내에 가능한 빨리 교환한다, 이런 내용이 있긴 하지만요. 해외에서는 어떻게 하는가 해서 영상들을 찾아봤습니다. 거기엔 양손으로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교육용이라 그런지 시각적으로 혈관이 잘 보이며 피부 고정이 크게 필요 없는 손등 부위에 대한 술기 방법과 환자가 협조가 잘 되며 가만히 있는 영상으로 많이 올렸더라고요. 하지만 주사 부위가 손등이 아닌 손목부터 팔꿈치를 가정한다면 보통의 경우에는 주사침을 밀어 넣으면 피부가 밀려 올라갑니다. 특히 굵은 바늘을 넣을 경우 닿는 면적이 증가하기 때문에 뻑뻑한 느낌도 들고 피부가 밀려 올라가는 느낌도 더 많이 들어요. 정맥주사에서 피부 고정이 성공과 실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모든 환자의 혈관이 굵고 일자 모양으로 곧게 있지는 않거든요. 18게이지는 바늘도 굵고 길이도 깁니다. 피부를 고정하면 정맥도 어느 정도 주사하기 좋게 모양이 형성되는 경우도 있는데 피부 고정에 대한 부재가 생기면 넣는 과정에 저항이 생기며 뻑뻑하다는 느낌도 들 거고, 주사침 입구는 정맥에 잘 들어갔지만 이후 피부 고정이 잘 되지 않는 상황에 정맥이 움직이면서 변형이 생겨 실패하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초음파로 콘텐츠를 제작했던 기억을 떠올려보면 아주 작은 힘에도 정맥이 눌러지고 모양이 납작해졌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미는 과정에 힘이 작용할 때 반작용으로 반대쪽으로 피부를 당기든 다른 쪽으로 피부를 당기든 피부를 고정하는 방법을 써야 하는데 그걸 못해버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 어떤 분은 세 번째에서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피부를 고정하고 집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분리한다 이야기를 해주셔서 일단 따라 해봤습니다. 숙련도의 문제인지 쉽지는 않더라고요. 피부를 당기듯 밀면서 같이 넣으면 잘 들어갈 것 같은데 이런 방법도 환자가 협조가 잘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동에는 안정적인 환자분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니 병동에서는 상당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런데 만약 응급실이었다면, 만약 환자가 협조적이지 않고 팔을 움직이는 상태라면, 공습경보가 울렸다면 양손으로 넣는 방법이 통할까? 주사 놓다가 난장판이 되진 않을까? 최소한 두 명이서 처치를 진행해야 하지는 않을까? 어떻게 잔머리를 굴려 여러 방면을 고민해보면 고정하는 방법이 존재하겠지만 그런 방법들보다도 힘이 몸쪽으로 향하게 잡는 방법이 더욱 힘이 잘 들어가고 고정력도 강하지 않을까 싶어요. 한 손으로 해야 한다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여기 쇠 부분 스타일렛을 혈관 끝까지 넣고 분리하는 방법인데 이것도 경우에 따라 좋은 대안이긴 하지만 수술용 바늘처럼 굵고 긴 바늘에는 혈관 부피가 확보되지 않고 굵고 일자로 곧게 펴진 길이가 충분한 혈관이 없다면 넣다가 혈관을 관통하지 않을까요? 이 스타일렛을 끝까지 넣음으로 인해 생기지 않을 리스크가 존재하게 되는 거니까 일단 환자가 협조가 잘 되어야 하고 좋은 혈관이 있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다는 것. 그런데 이 부분들이 크게 의미 없는 고민이다, 다 쓸데없는 논쟁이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가장 쉽고 빠른 해법이 있거든요. 푸시어 플레이트라고 한 손으로 조작 가능하게 설계된 제품이 있는데 국내에선 B사에서 보급을 하고 있어요. 아직 대중적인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주사침을 쓰는 곳이 있다고 해요. 집 근처 S대학병원에서도 쓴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접했는데 이걸 쓰면 주사 놓는 부위 고정과 피부 고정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오염 문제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한 손으로 튕기든 양손으로 잡아서 넣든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뭘 하든 상관이 없어요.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야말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은 이 제품을 왜 모든 병원에서 쓰지 않는 걸까요? 제가 생각한 첫 번째는 이런 주사침의 존재를 모르거나, 두 번째는 주사침 단가가 비싼 겁니다. 존재는 마케팅이나 입소문을 타고 전해지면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고, 두 번째 문제를 짚어봐야 하는데, 전해 듣기로는 한 개에 5,000원 정도 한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인터넷에 공개된 단가를 보니까 50개에 약 5만원, 한 개에 1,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현재 널리 보급되는 이런 카테터의 경우 250원 내외로 단가가 매겨져 있는데 한 개에 1,000원이면 얼마 차이 안 나네, 비용 문제가 생길 수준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기존 지출의 4배가 되니까 가랑비에 옷 젖는 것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비용에 대한 부담이 생겨요. 모든 환자를 한 번만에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두 번만에 성공한다 가정해보면 기존에는 비용 지출이 500원이었다면 2,000원, 만약에 5번 실패하는 상황이 발생한다 1,250원이 5,000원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응급실에서 4년 넘게 일하면서 대충 환자 2만 명에게 정맥주사를 한 것 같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250원 단가로 잡고 모든 환자에게 한 번만에 성공했다 하면 주사침 비용만 500만원, 하지만 이게 1,000원짜리로 했다면 2천만원, 만약 2만 명에게 한 번씩 다 실패하고 두 번만에 성공했다 하면 4천만원의 지출이 발생하는 거죠. 병원에 주사 처치하는 환자가 적은 것도 아니며 간호사도 한두 명만 주사 처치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번 실패하는 환자가 쌓일수록 손해는 막대해지겠죠. 그리고 지금 가격이 한 개에 1,000원 정도지만 갑자기 예기치 못한 수요가 발생하며 전국 병원에 보급될 만한 생산이나 유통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한때 있었던 마스크 대란처럼 수요가 몰려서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을 거고, 이로 인해 다른 주사 제조회사는 제조 공정을 교체해야 할 수도 있고 이미 선점해 있는 업체들 사이에서 입지를 다져나가는 동안 막대한 손해를 입을 수도 있는 거고, 그로 인해 도산하고 몇 개의 업체만 독점적 위치에 서며 비합리적인 가격을 형성하는 그런 담합을 할 수도 있고 여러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자본주의 경쟁사회에 당연하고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결과적으로 지출 부담이 생기고 환자에게 사용되는 의료 소모품이니 의료비 상승으로 이뤄지겠죠. 좋은 것을 쓰는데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지 않나 싶지만 앞서 이야기한 대로 감수할 만한 비용인지 따져봐야 하고, 더 이전에 오염과 감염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를 조사하고 만약에 오염과 감염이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 없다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와 함께 이미 250원 선에서 제공되고 있는 주사침을 4배가량 비싼 주사침으로 교체하며 비용 지출에 대해 대부분이 수용 가능한지 효용 가치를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쉬운 최선의 방법은 이 카테터를 사용하는 건데, 이걸 쓰면 모두가 행복해질 것만 같지만 현실에 대입해보면 공급 문제나 단가 때문에 어려운 곳도 있을 수 있겠죠. 아까 초반부에 언급했던 정맥주사 한 손으로 튕기는 비율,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투표를 통해 나온 70%를 가정해보면 이 사람들에게 하루아침에 이것은 오염이니까 내일부터 다른 방법을 써야 한다 하면은 70%의 모든 사람이 자신이 기존에 하던 방법을 버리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할까요? 만약에 한다고 가정하면 숙련도가 부족할 것이고 숙련도를 기르는 시간까지 실패나 처치 시간이 길어질 거고 업무 로딩이 발생할 것이고 업무는 밀려있고 시간은 촉박한데 그로 인한 피해는 누구의 몫이며 지연되는 시간만큼 인력을 추가로 고용해서 투입을 해줄 수 있는지, 아니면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환자나 처치를 delay 시킬 건지, 숙련도가 개선되어 지연되지 않으면 필요 없어진 인력을 어떻게 운용할 건지, 필요 없으니 해고를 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도 생길 수 있어요. 처치 방법을 하루아침에 바꿔야 할 만큼 중요한 것이니 어떤 계도기간이나 과도기에 있을 상황에 대응 없이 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왼손잡이에게 오른손으로 해라, 오른손잡이에게 왼손으로 해라, 내일부터 금연, 내일부터 금주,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는 것과 같은 이런 맥락이 아닐까 싶어요. 사람의 오래된 행동 양식을 바꾸기란 쉽지 않습니다. 안 좋은 것임을 알지만 자신들만의 어떤 사정으로 인해 쉽사리 하루아침에 바꾸기란 쉽지 않아요. 일부는 방법을 바꿔 양손으로 할 것이고 일부는 한 손으로 하는 방법을 고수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 손 처치를 고수하는 일부에게 어떤 페널티를 부여하면 감시의 사각을 이용해 자신이 편했던 방법을 사용할 가능성도 있죠. 오염 문제가 중요하긴 하지만 오염 문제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그런 사람이라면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지만 저처럼 의문이 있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앞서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강조했던 과연 이런 것을 모두 감수하고서라도 행해야 할 만큼 한손 처치로 인한 오염과 감염이 이론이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가, 그것이 궁금합니다. 오염과 감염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중요한 것도 분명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뒷전으로 할 만큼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그것에 대한 의문이 있는 것일 뿐입니다. 일부는 저처럼 이론으로만 존재하고 실제로 연구되고 조사된 데이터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며 원래 하던 방법을 고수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계속 한 손으로 하는 방법을 쓰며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런 방법을 쓰며 여태 큰 문제가 없었으니까 여태 10년 이상 꾸준히 잘해온 사람 입장이라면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고 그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으면 설득력 있고 보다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하지 않으면 기존에 해오던 생각과 행동을 고수하며 까짓거 뭐 괜찮겠지 하고 쓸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이야기에 분명 몇 명은 감염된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런 반론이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데이터 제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인증평가 기간이 되면 갑자기 병원 청소를 평소와 다르게 평소에는 청소를 하지 않을 인력이 청소에 동원된다든지 평소에는 몰라도 되는 내용을 갑자기 엄청 외운다든지 평가 기간에 최고 인력들을 내세워 근무표를 짠다는 이야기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조사하려고 모니터링을 온다니까 이 기간엔 불편해도 양손 이용해서 좀 해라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 예전에 제가 알코올 손 소독에 대한 방법, 그걸 주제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현실은 책에서 제시하는 만큼 소독에 대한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곳도 있고 그런 문제로 인해 소독 방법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며 감염률에 대한 연구를 한 것이 있었는데 책에서는 안쪽부터 둥글게 바깥으로 1분 동안 닦아라, 몇 번 닦아라 그런 이야기와 달리 소독 횟수와 시간에 대한 부분에서 3초 소독한 거나 10초, 15초 한 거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고 소독 방법에 대한 다른 연구도 있었는데 이론적으로 교과서의 내용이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라는 설문 내용도 언급하며 현실적인 대안으로 조금 단축시킨 방법으로 했을 때 큰 문제가 없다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 제가 과거부터 의문을 가졌던 정맥주사 처치를 할 때 지혈대를 15cm 위에 묶어라는 것, 아직도 저는 도대체 왜 하필 12에서 15cm 위에 묶어라고 하는 것일까? 다른 전공서적을 보면 5에서 8cm라고 제시하기도 하는데 그냥 적당히 묶으면 된다는 것이 아닌 12에서 15cm를 상당히 강조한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마치 시험에 내는 기출문제처럼. 저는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해서 날 잡고 찾아봤고 과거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 아직도 의문을 풀지 못했고 여전히 모르겠어요. 다른 나라를 찾아보니까 미국에서는 5에서 10cm, 2에서 4cm 정도에 묶어라 이야기를 하고 일본에서도 5에서 10cm에 묶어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일관적으로 모든 나라가 12에서 15cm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의료 선진국이라 이야기하는 일본과 미국은 다른 수치를 제시하고 있는 이런 일부의 사례를 본다면 성급한 일반화일 수도 있지만 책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는 말이 있듯 전공서적에는 대부분 신뢰 가능하고 검증된 어떤 방법과 데이터를 제시하지만 항상 그렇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 한 손으로 튕기는 방법이 전해졌는가에 대해 제가 내린 결론은 정보 전달 과정에서 디테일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닐까. 여러 자료를 찾아봤을 때 내용 구성에 도입, 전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있을 것으로 기대하지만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접근성 있는 정맥주사 술기 과정 정보들에서는 바늘로 찌르고 고정하는 도입과 마무리만 있고 중간 과정에 이거를 어떻게 넣고 어떻게 분리를 하고 그런 부분이 생략되어 그렇지 않나. 중간은 없고 시작과 끝만 있는 넣는다, 고정한다 이런 부분만 제시되고 보편적으로 퍼지다 보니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전공서적에는 이런 디테일이 추가된 부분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다 합니다. 한 손으로 넣는 게 보편적이라 인식하고 있어서 그런지 한 손으로 넣는 것을 옹호하는 입장으로 비칠 수도 있고 또는 저의 무지함에서 나오는 무식한 발언으로 비칠 수도 있고 한 손으로 넣는 방법에 대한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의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라 생각될 수 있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의문을 가지지 못했던 사람에게 이런 정보를 노출시켜 괜한 의구심을 품게 하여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기 어려운 저항을 만들 가능성도 있겠죠. 그래서 고급 정보들을 알고 계시거나 상급 노하우를 전수해 주실 분이 계시다면 꼭 좀 댓글로 출처를 명확히 남겨 큰 가르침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이런 부분에 논의 필요 없이 손가락으로 튕길 수 있는 홈이 있는 제품이 보급되면 그냥 게임 끝인데 그게 당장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두 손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야기한 방법들로 가야겠죠. 실제 감염률 차이에 대한 연구와 그 감염률에서 어떤 차이를 보였다 하면 전국적으로 양손을 이용한 술기를 이용하게 정보 전달을 하여 임상에 적용하게 하거나 그런 방법을 써야겠죠. 인터넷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한국인들은 설명서를 읽지 않으며 설명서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이 말이 정도를 지키지 않는 기준이 없다고 해석할 수 있지만 여러 창의성 있는 의견이 다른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생각에서 시작된 것일 거예요. 책의 이론이나 매뉴얼과는 달리 어떤 방법을 응용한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서 보다 나은 방법들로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있죠. 그냥 의문을 가지지 말고 그냥 책에서 그렇게 하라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 주입식 교육에 맞게 그냥 외우면 된다. 이러면 얼마나 편하고 좋은데 왜 그렇게 피곤하게 사냐. 그럴 수도 있어요. 누구는 책에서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잘 이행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왜 책에서 하란다고 다 하냐? 책이 항상 다 맞는 건 아니지 않나? 그런 의구심을 제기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보가 무수히 많은 현대시대인 것을 감안해보면 그런 그런 경계심을 이전보다는 더 가져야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 싶어요. 모든 것에 의문을 품으며 살 수는 없지만 어떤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이런 의문을 제시하고 논의가 되면 보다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제가 앞서 이야기한 오염과 감염에 대한 연구가 정말 이루어지고 어떤 개선이 이루어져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길 기대해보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